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김경록 헛스윙. 선수도 VOS에서 인기가 대단했었죠. 바깥쪽 헛스윙 삼진입니다.
아, 이거 쟤네.
아니 근데 제가 어쩌다 보니까 천하무적 유니폼을 입게 됐습니다.
떨려요?
떨립니다.
왜 떨려?
떨리지. 처음 저거 하면 원래 떨려.
박사장님 볼 어때요?
볼 좋습니다.
아, 진짜요?
완전 완투필, 완투필. 오케이.
사회인야구 최고 포수님이 받아주시는 게 어때요?
기분 좋지. 영광입니다.
포수는 기가 막히겠네. 오.
사야 최고의 포수랑 함께 한번 할 것 같습니다.
어때 이제 첫 타석 들어가는데?
아, 걱정됩니다 좀.
걱정돼요? 영알이잖아. 영알이잖아. 이거 알고서 4번 타자 넣으신 거겠지?
오늘 천하무적 야구단과 브로맨스, 그리고 이 브로맨스와 천하무적 야구단 이 두 팀의 경기가 오늘 첫 번째 경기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브로맨스는 이 폴라베어스와 이 개그콘서트 팀이 이제 통합이 되면서 브로맨스라는 팀으로 이제 이 갖춰져 있고요. 아니 연예인은 야구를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많이 아실 겁니다. 이 이름은 천하무적 야구단 4번 타자 박재경, 박사장이죠. 자, 오늘 천하무적 야구단이 1회 초에 선공으로 오늘 경기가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수는 1대0. 먼저 오늘 천하무적 야구단이 선제 득점 올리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타석에는 박사장이고요. 또 이 공연까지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신데 오늘 이 천하무적 야구단과 이 브로맨스 팀의 이 경기 오늘 첫 경기인데 이 경기를 이제 좀 축하하는 그런 의미의 멋진 공연이셨어요.
네.
역시는 역신가?
역시네.
영알 타자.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대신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진짜. 4타수 4안타 목표하고 왔는데.
이겨내야지.
4타 3타 4타수 3안타 치시면 되겠네. 아, 3안타 못 칠 것 같은데. 요즘 타격감으로는.
자, 이제 2회 말 공격, 브로맨스의 공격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2대 0으로 천하무적 야구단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 자, 초구는 자, 지금 1-1이고요. 볼카운트. 아, 지금 호쾌한 타격. 아, 지금 놓쳤습니다. 1루의 송구. 자, 여기서 아웃됐습니다. 박광재. 도 많이 좀 작용하는 것 같아요. 야구라는 스포츠가.
아, 네.
자, 지금 잘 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송구합니다. 1루에 여기서 자, 풀카운트 상황.
자, 높은 공 잘 잡았어요.
아, 높은 볼. 아, 지금은 볼넷 출루하는 최종훈.
자, 5구째.
자, 타격!
자, 지금 호쾌한 타격이었습니다. 멀리 갑니다. 멀리 중견수 뒤로 떨어진 안타.
중견수 넘어.
자, 주자.
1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3루 돌았고요.
자, 지금 홈으로 한 명 들어왔고요. 3루 돌아 홈까지.
타자 주자 3루까지.
자, 그리고 아, 역시 최명환 3루타. 그리고 2타점 적시타.
자, 2구 타격했습니다만 높게 떴고요.
자, 일단 잘 쳤습니다만 자, 아웃 처리하면서 자, 3아웃.
유격수가 잘 처리해줬습니다. 그래도
뭐 했어?
뭐 했냐고?
어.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더 하면 더 했지 없을 것 같진 않습니다.
네, 타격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사회인 야구의 어떤 투타의 그런 승부.
네, 유격수.
자, 지금은 일단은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송구 아웃됐습니다.
네, 잘 처리됐어요.
임찬호. 사실 지난해까지는 개그콘서트 팀의 박재경 선수가 선발 투수로서 많은 활약을 보여줬는데 지금 상대팀 천하무적 야구단에 이적을 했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타격 높.
어떤 변화로서 더 재밌는 야구를 하고 싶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박재경 선수.
그렇죠.
아, 저희 중계진이 깜짝 놀랐습니다.
카운트 좋은 공이고요.
자, 풀카운트 상황. 자, 지금은 볼넷 출루합니다.
아우, 네, 조금 높은 걸로
자, 이제 타석에 들어서는 박재경 타자. 저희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박재경 타자가 타석에 들어옵니다. 자, 주자가 이를 놓치지 않고 3루까지 박사장.
타격했습니다.
자, 일단은 잘 당겼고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좌익수 앞 떨어졌어요.
자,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을 더 추가하는 천하무적 야구단. 점수는 이제 3대2가 됩니다.
푼볼 하나 보여줬거든요.
자, 지금은 볼이 들어왔습니다.
3볼.
풀카운트로 가는군요.
네,
자, 지금 높은 볼이 들어오면서 마리오 잘 참았습니다. 볼넷 출루합니다. 마리오.
저는 이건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동윤 투수. 자, 이동윤 바깥쪽.
아, 높았습니다.
아, 지금은 밀어내기 볼넷.
변화, 아이고,
아, 지금 몸에 맞췄습니다. 몸에 맞는 볼. 자, 워낙에 또 강인한 그런 이미지이기 때문에.
타석에 1번. 네, 아, 타격했습니다.
자, 지금은 잘 당겼습니다. 자, 유격수 키를 넘겼고.
유견수와
자, 주자 한 명을 불러드립니다. 천하무적 야구단 점수는 6대2.
듭니다.
저는 뮤직뱅크 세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볼넷으로 또 출루해버리거든요.
네. 네. 자, 한상일 볼넷 출루하면서 다시 밀어내기 볼넷이에요.
네, 네,
투수를 바꿔줬군요. 네, 최기섭 선수가 마운드로 올라옵니다. 자, 헛스윙 삼진 잡았습니다.
스윙 삼진.
최기섭.
보니까 저는 투수가 맞춰 잡는다는 생각보다는 승부를 좀 더 과감하게 하는 게 쳤고요.
예. 네.
높이 뜬 볼이에요.
자, 잘 쳤습니다. 높이 뜬 볼.
유격수 자리 잡았습니다. 네, 잘 해결해줬어요.
자, 여기서 처리합니다. 자, 오늘 타석에는 박사장 선수가 들어왔는데, 자, 두 선수가 너무나 잘 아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제 인사를 하는,
그렇죠. 인사도 아주 강렬하게 했거든요.
예.
네.
제 4구째.
일단 밀어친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4회 초 첫 번째 타자가 출루한 천하무적 야구단이고요. 네. 주자 1루와 3루 이제 원아웃에 득점권에 나가 있습니다.
자, 타격을 했어요.
자, 타구 잡아서 자, 박광재 자, 아웃됐습니다.
네, 박광재 선수 잘 쳐.
자, 한 점을 더 추가한 천하무적 야구단이고요.
자, 타격했습니다. 높이 떴어요.
자, 일단 쳤습니다. 높이 뜬 볼.
좌익수 자리를 잡나요?
좌익수 다가와서 처리합니다.
네, 잘 처리됐습니다.
아, 지금 천하무적 야구단은 투수가 지금 교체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박 사장이 이제 올라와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천하무적 야구단의 유니폼을 입고 지금 마운드에 서 있으니까 좀 어색하다 아직은, 이런 생각도 좀 들 정도로 지난해까지는 개콘팀의 뭐 부동의 선발 투수 아니었습니까?
네.
네, 어떻게 보면 작년까지의 친정팀을 상대하고 있는 박사장 투수고요.
네.
박사장까지 천하무적 야구단은 이렇게 되면은 정말 박사장 막강 투수 라인업을 지금 형성했다, 이번 시즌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첫 번째 공. <laughs> 지금 최기섭 선수가 <laughs> 이런 게 바로 이 연예인 야구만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프로야구에서 이러면은 큰일 나죠.
아, 큰일 나죠.
계속해서 몸쪽 승부인데 볼넷 주니까 최기섭 선수가 지금 불만 터뜨리잖아요.
네. 왜 승부를 하지 않았냐?
<laughs> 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김경록 헛스윙. 선수도 VOS에서 인기가 대단했었죠. 자, 바깥쪽 헛스윙 삼진입니다. 자, 박사장 지금 삼진 두 개를 연속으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VOS. 네.
두 명의 주자가 지금 나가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해서든 이번 찬스를 좀 살려볼 필요가 있는 브로맨스인데요.
네. 네.
4회 말 공격.
자, 타격했습니다.
자, 당겼습니다. 자, 좌익수 잡아냅니다.
아우.
처리하는 좌익수 천하무적 야구단.
너무 좀 그러네. 아, 참여하니까 마운드 참가하니까 긴장돼갖고
무실점 지렸다. 포수가 80% 한 것 같은데.
포수가 80 했어 진짜. 너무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공을 딱딱 잡아주면서 그냥 뭐 괜찮다 괜찮다 이래버리니까.
초구는 볼이었고, 자, 2구를 건드렸습니다.
타격했습니다.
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홈으로 홈승부 하거든요.
자, 중계 플레이. 자, 홈승부하는데요. 여기서 볼을 뒤쪽으로 빠뜨리면서 한상일이 들어왔습니다.
한 명 더 들어오거든요.
자, 일단 임찬호는 욕심내지 않는군요.
네.
자, 한 점을 더 추가한 천하무적 야구단. 이제 점수는 9대2가 되었습니다.
자, 삼진.
여기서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으로 이닝 마무리했어요.
삼진 뽑아내는 이광일 투수. 브로맨스의 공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점수차는 이제 7점 차 9대2로 천하무적 야구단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좀 그런 게 아쉬운데.
네네. 다들 온라인 친구에 가깝습니다. 자, 타격했습니다.
예.
높이 떴는데요.
자, 잘 쳤고요. 자, 노 비튼볼 중견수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처리합니다군요.
오.
아, 멋진 수비 보여줍니다. 자, 볼 카운트가 지금 2-2기 때문에 승부를 볼 겁니다. 자, 지금 낮은 볼. 자, 낫아웃 상황이고요.
떨어지는 볼에요.
자, 1루에 아웃시킵니다. 강인.
타격했어요. 같은 코스.
박광재 쳤습니다.
이건 뛰어서 발로 할 수 있어요.
자, 박사장 잡아서 1루에 송구 아웃됩니다.
자,
지금 일단 점수를 안 줬어요. 투수로서는 2이닝 동안. 안타는 3개 쳤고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이제 여기서 좋은 이미지 딱 끝내야 돼.
점수는 4점 차.
더 끈질기고 더 끈적끈적하게 타격했습니다.
여기서 쳤습니다. 이거 잡아서 2루에 아웃시키면서 경기 끝이 납니다.
유격수가 2루에 아웃.
이제 제가 천하무적에서 앞으로 연예인 리그를 뛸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바로 이어서 오늘의 MVP죠. 오늘의 MVP는 천하무적 팀의 임찬호 선수입니다.
네, 오늘 천하무적에서 또 여러 가지 야구하는 모습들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야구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